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에 입학하는 성균관대 자연 3의 1번 문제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적분에 관한 미적에 관한 문제인데 난이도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 1번과 2번을 읽고 문항 1번에는 1번 문제는 1에서 5번까지, 4번까지 있죠. 4개 문제를 풀라겠죠. 4개 풀고, 제시문 1은 두 곡선과 X는 A, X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A부터 B까지 fx-cx 절대치에 같다는 게 첫 번째 제시문이고, 두 번째 제시문은 곡선, 포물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가 있고 1, 4분면만 보죠. X축과 만난 점 P니까 P가 1, 4분면만 보기로 했으니까 2,0 되겠죠. Y축과 만난 점 Q인데 Q는 꼭지점이죠. 0,4가 되겠고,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D라 간다. 그리고 또한 원점 O를 포함하는 OP 위의 임의점을 A, OQ의 임의점을 B라고 하자. 그럼 이제 제시문 2 그림은 이렇게 되겠죠. 포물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가 있겠고, Q가 0,4고 P가 2,0이 되겠고, A를 이제 A, 0 놓고 B를 0, B로 놓겠고, 그럼 이제 A가 이 선분 OP상의 점이니까 A는 0과 2 사이 값이 되겠죠. 그리고 B는 선분 OQ상의 점이니까 B는 0과 4 이런 조건이 만족하겠죠. 이런 조건 하에서 근데 이제 문제 한번 들어갈 거예요. 문제 1번 어떻게 되죠? 제시문 2에 두 점 A, B를 지나고 직선 D의 넓이를 2등분한대요. 이 포물선 전체 넓이가 D가 되는데 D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이 이렇게 있었을 때, 그 2등분한 직선이 이제 여러 개 있을 수 있죠. 여러 개 있을 수 있는데 원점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직선이 L1이고 원점에서 가장 먼 거리에 있는 직선이 L2라고 했을 때 L1과 L2를 구하래요. L1과 L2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제 A, 0과 0, B라고 여기를 놓겠고, 그럼 이제 이 전체 넓이를 얘가 2등분하니까 요거 넓이 2분의 1 AB인데 2분의 1 AB는 이 전체 넓이의 절반이 되겠죠. 전체 넓이는 요거 적분한 거 0에서 2까지 적분한 거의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하면 이렇게 cancel 되겠고, 이거 정리하면 이제 B가 3A분의 16이 나와요. B가 3A분의 16이 나오는데, 근데 이제 다 A로만 쓰려고요. A는 그냥 A라고 쓰면 되고 B는 3A분의 16이라고 쓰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A의 범위를 구해야겠죠. 그래서 A의 범위를 구했는데 B가 0과 4 사이 값이니까, B가 0과 4 사이니까 여기다 3A분의 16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A가 얼마보다, 그쵸? 여기서 풀면은 이거는 이제 당연히 성립하니까 풀 필요 없고, 요걸 풀면은 4로 나누면 얘가 4가 되고 얘가 1이 되니까 A가 3분의 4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죠. 그리고 원래 A의 범위가 0과 2였죠. 원래 범위가 0과 2였으니까 둘 다 만족하는 A의 범위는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직선 AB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X절편이 A고 Y절편 B니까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이 되겠죠. 직선 AB 방정식 이렇게 되겠고, 이걸 정리한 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AB 곱한 다음에 AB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BX 더하기 AY 빼기 AB는 0이 되겠고, 그럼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최소인 직선과 최대인 직선을 구하라 했으니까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할게요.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거리 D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AB인데 아까 B가 얼마였죠? B가 3A분의 16이었죠. B가 3A분의 16이니까 B에다 3A분의 16을 집어넣으면 3A분의 16 집어넣으면 얘가 3분의 16이 되겠고, 얘는 3A분의 16 집어넣으면 9A제곱분의 16의 제곱이 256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놈이 이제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최소가 된 A값과 최대가 된 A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밑에가 최대가 되면 전체가 최소가 되고, 밑에가 최소가 되면 전체가 최대가 되고, 밑에가 최대가 되면 전체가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아무튼 요것만 뚝 따가지고, 여긴 상수니까 요것만 뚝 따가지고 FA라고 A 범위 내까지 되겠고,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미분하면은 2A가 되겠고, 이건 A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 튕겨나니까 9분의 마이너스 512가 되겠고, 차수 하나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3승이 되죠. 마이너스 3승이니까 A 3승이 밑으로 가겠죠. 9A 3승으로 통분하면 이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지금 A의 범위가 이렇게 되잖아요. 최고로 커야 인데 2 집어넣어도 얘가 9 곱하기 16 하면은 144밖에 안 되죠. 끼케야 144밖에 안 되니까 511 빼버리니까 무조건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함수는 감소함수란 걸 알겠고, 양 끝점에서 최대 최소란 걸 알겠죠. 그러면은 A가 3분의 4일 때 요 값이 최대가 되니까 밑에가 최대가 되면 전체는 최소가 되니까, 그러니까 A가 3분의 4가 최소인 직선이 되겠고, A가 2는 어떻게 되죠? 밑에가 최소가 되니까 전체는 최대가 되겠죠. 거리가 최대가 되니까 이게 L1이 되겠고 이게 L2가 되겠죠. 이게 L1이 되겠고 이게 L2가 되겠고, A가 3분의 4면 B는 얼마죠? 아까 B가 얼마였죠? B가 3A분의 16이니까 A가 3분의 4면 3A분의 16 계산은 B가 4 나오고, 이때 이제 L1 방정식 정리하면 L1이 어떻게 있었죠? L1이 직선의 방정식 아까 이게 직선이었죠. 요거 정리한 게 이제 3x 더하기 y 마이너스 4는 0이 되겠고, A가 2면은 B는 3분의 8이 되겠고, 그럼 이제 그러면 다시 요 직선 정리한 게 그 집어넣고 정리한 게 L2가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8은 0이 되는 게 L2가 되겠죠. 이게 최소 거리에 있는 직선이고 이게 최대 거리에 있는 직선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 2번은 1-1에서 구한 그 최소 거리에 있는 직선 L이랑 L의 점 중에서 O와의 거리가 최소인 점을 C1이라고, 그러니까 최소 거리에 있는 그 거리 그 점을 C1이라겠죠. 그 다음에 L2 구했었죠. L2 구했었는데 원점에서 거리가 최소인 점이 C2라고 했을 때 삼각형 OC1 C2의 넓이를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그러면 L1은 이제 아까 L1이 이거였는데 원점을 지나고 여기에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가 마3이니까 마3이니까 3분의 1이 되겠죠. 마3이랑 기울기 부분이 마이너스 1 돼야 수직이니까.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하면은 C1이 5분의 6, 5분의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아까 이제 L2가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 수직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되죠? 수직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얘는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4분의 3x가 되겠죠. 두 개 연립하면 C1이 25분의 32, 25분의 24가 나오겠고, C2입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오타 나왔죠. C2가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C1, C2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원점과 요놈과 요놈 사이 넓이 구하라겠는데, 요거는 외우시기 바랍니다. 0,0과 A, B랑 C, D 사이 이 세 점을 꼭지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D-BC가 되겠죠. 사선 공식으로 증명해도 되겠고, 아니면은 그냥 벡터의 내적을 써도 증명해도 되겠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2분의 1 AD 5분의 6 곱하기 25분의 24 빼기 BC 5분의 2 곱하기 25분의 32가 되니까 요게 이제 넓이 내는 공식이 이렇게 되겠고, 계산하면 25분의 8이 삼각형 OC1 C2의 넓이가 되겠고, 세 번째 문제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이동했더니 1에서 구한 그 직선, 최소 직선 L1, 최대 직선 L2 있었죠. 거기 동시에 접한대요. m만큼 m만큼 이동했는데 그때 상수 mn 값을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그러면은 요거를 평행 이동시키면 식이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가만 놔두고 요 직선과 요 직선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되겠죠. 평행 이동시키면 되니까 그게 모두 여기에 접한다면 되겠죠. 그래서 L1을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킨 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요거랑 했을 때 두 개 접해야 되니까 두 개 연립하면 어떻게 돼요? 두 개 연립하면은 이 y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를 집어넣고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고, 이게 판별식 0이다 정리하면 12m 더하기 4n은 마이너스 9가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L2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평행이동 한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고, 이게 여기에 접해야 되니까 이 포물선이 접해야 되니까 두 개 연립하면, 그러니까 이 y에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를 여기다 집어넣고 정리한 게 요것이 되겠고, 판별식이 0이다 해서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씩 이렇게 있는데 두 개 연립하면 mn 나오겠죠. 그래서 m이 마이너스 60분의 17 나오고 n이 마이너스 5분의 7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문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1-3에서 구한 포물선 F랑 1-1에서 구한 그 직선 L1, L2를 둘러싼 넓이 구하랬죠. 그러니까 이 L1, L2를 가만 놔두고 F를 이동시키라 했는데 아까 풀 때 우리가 어떻게 풀었죠? L1, L2를 이동시켜 처음에 2가 F로 갔죠. 2가 F로 갔는데 포물선 2가 F로 갔는데 이동시킨 거랑 L1, L2를 둘러싸인 넓이나 그냥 이동시키기 전 포물선 2랑 L1, L2를 평행 이동시킨 거 넓이 구해도 상관없겠죠. 넓이는 평행 이동시켜도 안 변하죠. 안 변하니까. 그래서 이제 구하면은 평행 이동한 직선들, 아까 이제 평행 이동한 직선이 어떻게 됐었죠? 아까 구한 거 잠깐 보면은 평행 이동한 거 잠깐 보면은 지금 어디가 있었죠? 직선이 아까 이제 평행 이동한 직선이 요거죠. 요 직선이랑 평행 이동한 직선이 요 이제 L1, L2를 평행 이동한 게 이건데 이제 M이 얼마 나왔죠? M이 마이너스 60분의 17 나오고 N이 마이너스 5분의 7 나왔으니까 여기다 집어넣고 정리할 수 있죠. 요거랑 요 두 개 정리할 수 있죠. 그 정리한 직선의 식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는 요렇게 되겠고 하나는 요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포물선 2는 이제 평행 이동 전이죠. 평행 이동한 게 F인데 직선을 평행 이동 시켰으니까 요 평행 이동한 직선이랑 포물선은 그냥 원래 거 갖고 오면 되죠. 원래 거 갖고 오고, 그래서 이제 두 개를 구하면은 이제 이거 세 개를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고 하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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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접점을 다 연립해서 구할 수 있죠. 얘랑 얘랑 연립해서 접점 구하면 3분의 2, 9분의 32 나오고 얘랑 얘랑 연립하면은 접점이 2분의 3, 4분의 7 나오겠고 두 직선을 연립하면 교점이 12분의 3, 13, 3 나오고 그래프 그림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니까 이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하면 되는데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이 사다리꼴 넓이 있죠. 이 사다리꼴 넓이에서 이 사다리꼴 넓이를 더한 다음에 이 사다리꼴 넓이를 더한 다음에 이제 포물선으로 둘러싼 이 넓이를 빼면 되겠죠. 빼면 되는데 원래 이제 제시문 1에서 제시문 1이 뭐죠? 제시문 1이 요건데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제 이렇게 된다는 게 제시문 1의 내용인데 이걸 써서 풀라고 낸 문제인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 직선에서 이 포물선식을 뺀 다음에 3분의 2에서 12분의 13까지 적분하고 이 직선의 식에서 이 포물선 뺀 다음에 12분의 13에서 2분의 3까지 적분을 해봤는데 계산이 너무 복잡해서 그것은 제가 버렸어요. 그거 버리고 그냥 제시문 방법 말고 이 사다리꼴 넓이 더하기 이 사다리꼴 넓이가 넓이에서 이 포물선 넓이 뺀 걸로 계산했어요. 이것도 굉장히 복잡해. 복잡한데 처음 그 적분보다는 조금 덜 복잡해요. 덜 복잡하니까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윗변이 9분의 30이고 아랫변이 9분의 32, 윗변이 3이 되죠. 그래서 9분의 32에다 3 더하고 2분의 1 곱하고 높이가 얼마죠? 높이가 12분의 13에서 요게 12분의 8 빼니까 12분의 5가 되겠죠. 높이는 12분의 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사다리꼴 넓이는 어때죠? 어떻게 되죠? 아랫변이 3이고 윗변이 4분의 7이죠.
4분의 7과 3 더하고 2분의 1 곱하고 높이는 얼마냐? 높이는 2분의 3에서 12분의 13 뺐는데 2분의 3이 12분의 18이니까 12분의 18에서 12분의 13 빼면 12분의 5가 되겠죠. 12분의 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적분해야겠죠. 적분 3분의 2부터 2분의 3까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를 적분한 거 요걸 이제 빼야겠죠. 요걸 빼 계산하면 이것도 굉장히 계산이 복잡했어요. 계산이 복잡했는데 계산하면 2592분의 125가 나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면서 여러분의 대학의 꿈을 반드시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